아웃백에서 빵을 포장해왔습니다. 이거를 부시맨 빵이라고 그러나요? 부시빵이라 그러나? 무슨 빵이라 하는데, 아, 부쉬맨 브레드. 칼로리. 이거는 다른 데서 판매를 하고 있을 거예요. 삼립? 네, 삼립에서 아마 이거를 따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일 보관 서늘한 곳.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어야 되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서 고소한 빵 냄새가 여기까지 납니다. 다 두고 아까 하나를 먹어서 이렇게 비어있고, 그냥 빵 포장해 가고 싶다고 하니까 제가 개수는 따로 말 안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두 개를 주셨어요. 두 개를. 그리고 소스는 전부 다 가져가고 포장하고 싶다고 그래서 이거랑 초코랑 그다음에 망고 스프레드랑 세 가지 종류를 전부 준비해 주셨었어요. 이게 제일 유명하죠. 이게 오뚜기에서 써있길래 오뚜기에서 판매를 하나 싶어서 찾아보니까 뭐 파는 곳도 따로 없을 뿐더러 그 오뚜기 직원들한테도 뭐 따로 판매를 안 한다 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아웃백 직원, 오뚜기 직원한테도 판매를 안 한다. 근데 그 말이 사실인지는 모르겠고 제가 알아본 바가 없어서. 근데 이거는 처음에 하나만 넣어주셨나 봐요. 이 봉투 속에 처음에는 하나만 넣어주신 것 같은데 나중에 이제 계산하는 그 시점에서 갑자기 두 개를 더 주셨어요. 모르고 하나밖에 안 넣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응? 하나면 충분하지 않나 싶었는데 은근히 양이 적어서 양이 적어서 하나만 있었으면 모자랄 뻔했어요. 약간 지금 더운데 놔뒀더니 뽀글뽀글 올라온 건지 원래 이렇게 생긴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달달한 향이 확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 이미 이만큼 먹었어요. 이미 이만큼 먹었고 이거 조금 남은 거를 저거랑 같이 먹을 거예요. 만약에 부족하면 이거를 같이 또 먹을 건데 얘네까지 먹을 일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얘는 아무래도 손이 잘 안 갈 것 같아서 그냥 빼고 이 두 개만 가지고 먹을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포장을 해올 일이 있으시면 이거랑 이거 세 가지 다 해달라고 말씀하시면 다 챙겨줄 거예요. 아니다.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아까 먹던 숟가락인데 원래 약간 이렇게 묵지는 않잖아요. 근데 지금 집이 더웠어가지고 되게 묽은 느낌으로 나는데 원래는 이렇게 막 묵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먹을 때 녹은 거죠. 그래서 덮어서 저는 이거랑 이렇게 해서 하고 초코도 같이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어. 근데 확실히 초코를 같이 먹으면 이 스프레드, 망고 스프레드 맛이 좀 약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은 분은 따로따로 찍어 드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